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삼 분 먼저 시작했습니다. 목소리 잘 들리세요? 오케이. 자, 이게 뭐 여러 가지 지금 뭐야 이게? 아, 아니구나. 어. 이건 뭐야? 어, 카메라. 어. 그리고 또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중지 중지 이거 왜 이래? 녹색 화면이 왜 이래? 오케이. 자, 잘들 지내셨습니까 여러분들? 채팅이 내가 진짜 조그맣게 보여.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아니구나. 자, 아, 자, 지금 여기는 <clears throat> 아, 제가 지내고 있는 그 제주도는 아닙니다. 육지에서 육지 생활을 하고 있는 집입니다. 아, 다들 잘들 지내셨죠? 지금 모니터 조명이 지금 여기 앞에는 밝아요. 이게, 이게 어떤 거냐면, 음, 어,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뮤직비디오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편집이냐? 이게 이제 모니터가 이렇게 있고, 모니터 어 이제 블루 라이트를 보호하는 이 또 모니터 전용 조, 조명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불빛 지금 색깔이고, 무슨 편집을 하고 있냐? 제가 또 지금 어, 열심히 만들고 있는 어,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그 노래, 그 곡에 어, 작사, 작곡, 편곡도 다 제가 했고, 그리고 어, 뮤직비디오 어, 연출, 촬영, 편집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한 칠, 팔 년 동안 해왔던 이 취미로 해왔던 일들이 이제 정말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어, 데뷔를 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프로젝트가 공개되면 그때 제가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즘에 계속 뭐 시간이 없습니다. 뭐 이거 하랴 저거 하랴. 예, 시월 달에 스케줄은 뭐 거의 매일 또 있고, 음, 그러다 보니까 아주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 아, 뭐 그동안 너무 놀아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라고 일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 이거 하는 동안 열심히 해놔야죠. 그래야 또, 음, 다음에 또, 또 쉴 땐 또 쉬고, 뭐 일할 땐 일하고 그렇게 해야죠. 그죠? 자, 아, 오늘 라이브 방송을 킨 이유는 뭐, 뭐 다들 짐작하셨겠지만, 음, 아, 어제부로 제가 이제, 어, 저의 공식 팬카페에, 어, 이제 매니저 위임을 받았고, 이제 이 공식 카페를 어떻게 이제 잘 운영을 할지에 대해서, 어, 정말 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제가, 어, 나서야 할 때가, 어, 좀 많이 늦긴 했습니다. 많이 늦어서 너무나 여러분들께 죄송하고, 어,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에 대해서 팬카페 어떤 그 뭐, 뭐 지금 이 라이브 방송을 저희 팬, 팬분들 말고도 이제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어쨌든 정리가 잘 될 겁니다. 네, 뭐 잘못한 부분들 다 밝혀내서 다시 새로 잘 고쳐, 고쳐서 잘 운영을 해 보는 게 맞겠죠. 음.
맞습니다. 뭐 하여튼 뭐 누구보다도 사실 제가 마음이 제일 불편했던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열 시 방송한다고 글 썼을 때 그 사진 보셨죠? 그 사진이 음 제가 이름 처음 이제 정하고 천록담이라는 이름 정하고 어 예심 보러 간, 갔을 때 사진입니다. 미스터트롯 쓰리. 음. 그때 그 마음만 잘 지키면 저는 뭐 뭐든지 다 뭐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어떤 일이 있던 간에. 예. 그건 뭐 저만 알죠. 어떤 마음을 먹었었는지. 음. 그리고 제가 어 오늘 또 여러분들께, 우리 팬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음, 뭐라 그러, 뭐라 그럴까요? 저는 하여튼 뭐 좀 꿈도 크게 어, 가지고 있고, 이 천록담이라는 이, 이, 어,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노래를 정말 한, 노래를 한 오, 육 년 쉬다가 다시 마이크를 잡았을 때 그 제 마음은 어, 큰 꿈을 다시 마음속에 갖고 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꿈이 뭐, 뭐 목표라기보다는 그냥 제 마음속에 어떤 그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그림들을 하나씩 하나씩 어 제가 이제 사는 동안 어 이렇게 이뤄나가는 그런 모습들, 그런 것들을 이제 꿈꾸고 있는데, 거기에 어 아주 지금 천록담이라는 가수를 좋아해 주시는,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아주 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아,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언제나 여러분들 뭐라고 할까요? 음, 이렇게 다시 노래를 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하지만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거 정말 진짜 한없이 감사합니다. 근데 하지만 잘못된 어떤 그, 음, 뭐라 그럴까? 어, 그냥 제가 이제 무대를 방송에서 노래를 하고 무대하는 모습을 어, 그게 여러분들의 좀 감명 깊게 보시고 마음을 움직였다면 그냥 그 마음 그대로 묵묵히 어, 차분하게 어, 가수 성격처럼 어, 묵묵히 그냥 그렇게 마음으로만 앞으로 계속 응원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고, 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어떤 이런 뭐 팬, 팬덤 문화에 대한 이런 얘기를 제가 뭐 하나 둘 다 하자면 좀 길어질 것 같고, 어, 여러분들이 제 마음을 뭐 길게 얘기 안 해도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분명히 초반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었지만 뭐 저도 뭐 일단 신인 가수기도 하고 어 그냥 조용히 저도 지켜보고 기다려 봤었는데 이제는 그냥 제가 어 저의 방식대로 저의 생각대로 어 함께 가주셨으면 좋겠고, 음, 음, 그래야 제가 정말 그 마음속에서 편안한 어떤 그런 음악이 나올 것 같고, 그, 그런 마음들이 제가 늘 갖고 있어야 무대에서 어 아주 편안하고 감사하게 노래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음, 여러분들의 어떤 그 생활이나 그 각자의 삶이 있잖아요. 그쵸? 그 삶의 방해가 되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 삶에 도움만 되고 싶기 때문에 어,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늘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예. 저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뭐 이 정도 하면은 제 마음은 다 잘 전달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음. 아, 이제 벌써 이백 일이 넘었죠? 이제 그 록담이가 된 지가. 미스터 스롯, 미스터 스롯이래. 미스터트롯 결승이 끝나고 끝난 지가 벌써 지금 이백 일이 넘었어. 예.
아, 시간이 이렇게 갑니다. 예. 예, 이렇게 가요. 음. 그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매일 스케줄이 있어요. 또 시월 달 같은 경우는. 저는 제 일이고 잡혀있는 스케줄이고 어, 당연히 갑니다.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은 어떤 각자의 또 생활들이 있고 그런 게 있, 있잖아요. 가능하신 분만 응원, 응원하러 와주셨으면 좋겠고, 그 매일매일 이렇게 그 저는 여러분 진짜 걱정돼서 하는 소리입니다. 감사한 일이에요. 예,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먼저 건강을 챙기시고 이 현실적으로 봤을 때 무리가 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인생에 제가 무리가 되는 존재나 방해 좀, 어, 뭐 힘든 막 이렇게 이겨내야 될 존재가 되면 안 돼요. 저는 여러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용기를 드리고 희망을 드리고 어, 힘을 드리는 그런 노래를 부르는 가수일 뿐이지, 음, 어, 절대 무리하시, 무리하시지 마시고, 어, 하여튼 앞으로도 계속 그런 마음으로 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뭐 제 계획은 사실 뭐 딱히 없습니다. 네. <laughs> 일단 뭐 잡혀있는 스케줄 다 잘 하고, 어, 그리고 어, 제가 지금 기, 어, 기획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들 잘, 어, 하나씩 하나씩 잘 다 잘 공개가 돼서 아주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고, 어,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잡히고 이제 공식적인 뭐 이게 생기면 제가 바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움직여야 돼요. 우리 움직여야 됩니다. 네, 지금 뭐 지금 라이브 방송이 자, 화면을 보면 한 삼백사십여 분이 지금 들어오셨는데 <clears throat> 자, 아, 이 사실 이런 아주 사람이 왜 겸손해야 되고 겸손할 줄 알아야 하냐면, 자, 만약에 제가 오늘, 어, 이제 공연을 뭐 게릴라 콘서트든 뭐 게릴라 공연을 하던 깜짝 공연을 한다고 공지를 오늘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공지를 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이거는 온라인이기 때문에 한 삼백, 삼백 분 정도가 들어오셨지만 실제로 공연장으로 그 현장으로 와야 될 분들은 그러면 삼백 분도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 뭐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 뭐, 뭐 일정에 따라 바뀌긴 하겠지만 어, 뭐 하여튼 그렇다고요. 그래서 늘 저는 어, 그러니까 이게 나이를 먹어서 겸손해져서 다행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사실 겸손하지 못했고 교만하고 약간 어, 거만하기도 했고 이십 대 초반에 어, 데뷔했을 때, 지금 우리 탑세븐 승민이 나이 때, 예, 어마어마했습니다. 진짜 아무도 못 말렸죠. 예. 말도 더럽게 안 듣고 제가 정말 뭐, 뭐 가진 것도 없이 그냥, 그냥 교만하기만 했어요. 실력이 아니라 그냥 건방을 떤 거지. 예. 하지만 그때 또 그런 시절을 제가 또 어, 지냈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 다시 좀 이렇게 겸손해 할 줄 알고 어, 감사할 줄 아는 이런 시간들이 오지 않았나. 음. 맞아요. 그 뭐 기백 어떤 저의 뭐 그냥 카리스마, 저의 어떤 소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교만했어요. 음. 물론 뭐, 뭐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건방 떨고 거만하고 교만하진 않았지만, 그래서 저는 제가 좀 그냥 진짜 잘하는 줄 알았어요, 어릴 때는. 근데 지금 보면 어릴 때 영상이나 노래 들어보면 아 진짜 피레미네 피레미. 잔챙이가 그런 잔챙이가 없어요.
그때 지금처럼 연습을 아마 했다면 어 아주 더 아마 잘했겠죠. 예, 근데 그때는 연습도 안 했을 뿐더러 뭐 한두 번 하고 그냥 무대에 올라가고 몇 번만 해서 외워지면 올라가고 어 그랬던 시절이에요. 음. 뭐 아예 뭐 펑펑 놀진 않았지만 하여튼 뭐 그랬, 그랬던 시절입니다. 그냥 뭐 그냥 매사에 불만 덩어리였어 그때는. 아, 이거 너무 하기 싫은데, 아, 이걸 왜 해야 되지? 이걸 내가 왜 해야 되는 거야? 그냥 계속 그런 생각만 갖고 있었어요. 이십 대 초반에. 왜냐면 이제 재호, 우리 세븐데이즈 재호가 먼저 그런 사고를 당해서 먼저 하늘나라 가고 뭐 이게 다 그냥 내 탓인 걸로만 생각하다 보니까 음, 다 날카로웠고 다 예민했고 다 싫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군대를 늦게 갔다 와서 제가 회사를 차려서 혼자 다시 활동을 할 때도 그때도 뭐 별 다를 게 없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음. 그 지금 뭐 그렇게 따져고 보면 이십, 삼십 대 저를 기억했던 제 옆에 있던 사람들은 아마 지금 저를 기억할 때 저 예민하고 까, 까칠하고 그냥 그렇게 그런 사람으로만 분명히 기억할 거예요. 예. 뭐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리고 그 전 뭐 그 동안에 저랑 아, 오래 지냈던 사람들, 뭐 제 옆에 있던 형, 동생들, 친구들 뭐 다 포함해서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뭐 저는 뭐 상관없습니다. 아무 상관없고 지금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냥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과거, 미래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right now, 지금이 제일 중요해요. 어, 지나간 일 다 필요 없어. 지나간 사람 다 필요 없어. 안녕히 가세요. 예, 지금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이 그냥 지금만 생각해서 지금의 내가 가, 내가 뭘 해야 되고 나한테 뭐가 필요한지 그런 것들을 좀 잘 생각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아, 그리고 뭐 저는 이제 어, 이 탑세븐 활동을 하는 동안에는 제 개인 콘서트는 아마 뭐 할 수가 없죠. 아, 할 수 없지만 다른 방식으로의 어떤 뭐 프로젝트들은 아마 제가 좀 건의를 하고 있고, 어, 재밌는 일들 좀 만들어 보고 있으니까. 아, 아무튼 그리고 또 전국 투어 콘서트 끝났잖아요. 야, 오십오 회의 공연을 했는데 다시 한번, 어, 공연장 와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에휴, 아무튼 뭐, 어, 하나씩 차근차근 할 테니까 뭐 여러분들 너무 뭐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저는 늘, 어, 이제는 뭐 이, 정말 제가 뭘 제일 잘하고, 어, 제일 잘할 수 있고, 어, 제일, 어, 즐겁게 할 수 있는지를 이제 알, 알았기 때문에 확실히, 어, 음, 아무튼 뭐 감동입니다. 감동. 제가 굉장히 힘든 시기를 지내면서 아, 과연 왜 나한테 이런 일들이 있을까? 막 그런 생각도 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해결을 하면서 저는 살았어요. 어찌됐건. 왜냐면 해결을 해야 됐기 때문에. 예. 뭐, 그, 뭐 혹자는 뭐, 뭐 연예인 걱정은 하지 말아라 뭐 이런 말들도 있는데, 저는 뭐 지금까지 한 번도 제가 연예인, 연예인이라고 연예인답게 살아야 된, 되고 연예인답게 행동해야 되고 이딴 생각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저랑 뭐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 뭐 다 알겠지만, 음. 음. 아무튼 뭐 그 시-, 힘든 시기였지만 이겨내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고, 몸까지 안 좋아졌을 때는 진짜 다 포기하고 싶었던 적도 있었고, 예. 하지만 이겨냅니다. 예, 이겨내야 돼요. 음.
이겨내야지 뭐. 한 번 사는 인생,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요. 멋진 인생 가사 아시죠? 음. 아, 근데 졸립니다 이제. 아, 계속 지방 스케줄이라 차에 계속 앉아있고 차에 이동간에 노트북으로 계속 작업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컨디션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일 진짜 며칠 만에 하루 쉬는데 내일 뭐 병원도 좀 다녀오고 뭐 수액도 좀 맞고 치과도 좀 가야 되고, 예. 뭐 병원 갈 데가 또 많습니다. 예. 회복할 시간을 좀 가져야 돼요. 예. 여러분들도 늘 이제 일할 땐 일하고 회복할 땐 또 회복하고 그런 어, 몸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그렇기 때문에 몸 관리를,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아, 이게 조명이 좋으네. 뽀얗게 나오네, 이 조명이. 앞으로 이 조명에서만 라이브를 해야 되겠구만. 예. 아무튼 어, 아셨죠? 오늘 이 방송을 라이브를 보신 분들, 어, 이거는 여러분들에게만 어, 허락된 시간이었습니다. 이 짧은 인생, 귀한 시간 저와 나눠주셔서 삼백, 사백 명에 가까운 우리 지금 시간을 함께 나눠주신 여러분들, 어, 감사드리고, 뭐 그냥 들어왔다 바로 나가는 사람들은 뭐야? 예? 뭐 딴 건 잘못 들어왔나? 예. 잘못 들어와도 감사합니다. 잘못 들어왔어도 감사하고, 아, 그렇다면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의 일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잘, 어, 우리 스태프들과 함께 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꾸며 보도록 하죠. 우리 다 같이 함께. 아셨죠? 예. 아무튼 좋은 밤 되시고, 어, 뭐 시간 나는 대로 종종 이렇게 오 분 십 분이라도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아셨죠? 고맙습니다. 가기 아쉽네. 딱 시월 이십사 열 시 이십사 분에 가겠습니다. 제 양력 생일날 아, 가기, 나가겠습니다. 아, 생일날도 스케줄이 있던데 아무튼 뭐 생일이 어- 생일이 어딨어. 마흔 넘어가면 이제 생일도 잘 안 챙겨. 자, 열 시 이십사 분 요런 때나 챙겨야지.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안녕.